다운됐어. 맛있겠다. 메론킥 드셔보세요. 난 진짜 맛있었거든?
그래?
응. 어때? 별로야? 실망이야. 너 먹지 마. 나 너무 맛있는데?
아니야.
너무 맛있는데?
그냥 바나나 킥 같아.
메론이잖아.
메론 맛이 안 나는데?
입이 어떻게 된 거 아니야?
이게 메론 맛이 난다고?
완전 메론 맛이잖아.
나쁘진 않아. 별로는 아니야. 근데 진짜 약해서 그런가 식감은 바나나 킥하고 똑같거든? 근데
바나나 킥보다 훨씬 바삭해.
아니야, 바나나 킥이 더 바삭해.
아니야.
어따 참말로.
메론킥이 훨씬 바삭해. <laughs> 귀엽게 생겼는데 얘? 뭐.
지금 안 돼요, 그거. <laughs> 나도.
이거? 응. 이게 제일 갖고 싶어.
이거잖아.
그니까. 아, 너무 귀여워. 아, 진짜? 나 근데 얘가 너무 귀엽다.
뒤에 거 해봐. 나는 뒤에 거.
그럼 나 앞에 거. 카프카가 귀엽다.
내 머리.
하나 할래? 간다.
됐어.
난 계속 파로가 너무 좋아. 이것은 뭘까?
우산?
해파리 같아. 아크릴? 아, 얘 왜 이렇게 수줍어해?
어?
<laughs> 근데 지 얼굴이 이거면서 뭐 <laughs> 또 이러.
귀엽잖아.
아, 이거 퀄리티 엄청 좋다 진짜.
귀여워. 응. 알겠어.
사진 찍고 싶어. 왜 당신은 위에 있나요?
어째서 이거.
너무 잘생겼잖아.
응,
몇 장 들은 거야? 하나씩?
아니? 세 장?
오. 찢어진다, 찢어져.
네.
헤.
오!
아, 귀여워.
오!
오! 뭐야, 완전 이쁜데, 이거? 약간 홀로그램이니? <laughs> 아까 말 많이 했잖아요. 어? 까기가 힘드네.
맞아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너무 잘생겼어.
다음.
<laughs> 야,
이쁘다.
너 대박이네? 나도 나름 짱인데? 우와!
네가 대박이네. 어머어머, 미쳤다.
미친 거 아니야? 우와! 좋아.
너는 원래 호시나 잘 뽑아, 근데.
아, 그러게.
응.
갑니다.
네.
내가 잡았네. <laughs> 귀여워.
귀여우다.
하자.
나 아까 여기서 했어.
나 저기서 했어.
그러면.
바꿔.
너야. <laughs>
난 안 느껴지는데.
그냥 했어.
나는 이번엔 렌지다!
나야.
가자!
너야.
좀 볼까? 이거 호시나. 오!
<gasps> 이거 진짜.
어린이 호시나 있는데? 귀여운데?
아니야, 정말.
엄청 많네.
그건 아까 그 스페셜은, 아!
아, 이거 갖고 싶다.
이거 진짜 예쁘다. 대원증 같다.
호시나.
와, 내가 그걸 이거 나오는 거야?
야, 너 완전 잘 뽑은 거는 나 이거 갖고 싶다. 이거랑 이거. 아, 진짜 대박이다. 너무 예쁘다. 혹시 카프칸 나왔으니까 호시나를 원하신가요?
네.
나 안 줘도 되는. 아오이가 나왔습니다.
아우. 근데 귀엽다.
그니까요. 하이라이트 어쩌고 저쩌고. 오, 귀엽네.
하루이?
둘, 셋.
<laughs>
<laughs> 오! <laughs> 호시나가 나왔어요.
나 그거 희귀한 거는 계속 봐봐. 이게 뭔가 다른 거야.
키코루다!
나는 진짜 끼꾸리감이야.
야, 근데 이게 나왔네. 볼게요.
애기가 보길래 자랑했어.
애기한테 왜 자랑해? 애긴 뭔지도 모르는데.
귀엽게 보고 있길래 보여줬지.
다음 제 배지요.
궁금해하는 거. 네.
속전속결로 하나, 둘, 셋.
레노다. 귀여워.
아무나.
이쁜 거 같아.
어.
안 세상에 두둥.
그러니까 감자가 진짜 갑니다. 오!
오!
오! 똑같아!
똑같은 건데?
이거 줄게. 얘는 없어. 얘는 없어.
그럼 난 누구 줄까?
필요 없는데?
그럼 나한테 없어.
<laughs> 잠깐, 저 똑같은 거 나왔네.
난 대체 몇 번을 했었던 건지.
키코로, 도이치.
아우이?
아!
아우이? 아우, 야, 이거 뭐야?
<laughs> 개망했네.
이거 좀 아니다.
가자.
같은 데서 이렇게 나오냐?
과연.
오늘은 키코가 안 나와도 돼.
오, 이거 말랑말랑해.
진짜 나는 카프카 아니면 키코야.
야, 이거 진짜 말랑말랑해.
어? 냄새.
뭔 냄새? 고무 냄새 같은 거?
고무보다 조금.
향수를 뿌려. 간다. 어!
세트야, 세트.
나 얘 좋은데.
아! 내 손가락.
야, 이거 느낌이 너무 좋다.
응.
말랑말랑해. 원래 여기 있었나? 아닌데?
여기였지.
어? 아니? 그래?
근데 너무 많아. 나 포도송이 갖기 싫어. <laughs>
지금?
우와!
우와, 미도리야다.
너 뭐?
우와! 아이샤. 하기 잘했다. 나오는 거 아니었어? <laughs> 바꾼 건데?
뭐야? 오.
돌려요.
어? 카짱인데? <laughs> 내가 뽑았어.
어딨어?
내가 뽑았는데?
<laughs> 어떻게 바꾸셔요?
카짱인데?
아야. 이러면 내가 원하는 애 안 나오면 참 슬플 것 같아.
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? 이것
그것
해봐, 뭐든.
이거랑
그래. 그래.
누구?
오카룬, 모모, 터보알모.
<laughs> 됐다. 근데 14개밖에 없나봐.
에? 이렇게 꽉 찼는데? 아, 잠시만. 노란색? 오!
오, 할머, 할머. 할멈!
오예!
귀여워. 진짜 귀엽다.
이거 먼저 뜯을게. 카라스. 오!
오!
신나다.
근데 두껍다.
오, 카드야.
그니까, 완전 진짜 카드네.
좋은데? 4,000원. 아보카. 과자는 버릴 것이야.
맛없는.
아, 나 왜 자꾸 걔 나와.
귀엽네. 아,
아, 냄새. 바닐라 냄새. 나도 카라스노 뽑고 싶어. <laughs> 나오긴 했네.
보여줘.
타다! 나오긴 했어. 카라스노가 나오긴 했네. 귀엽네. 냥냥 너무 쫓아다.
냥냥!
오, 가라 아니야?
아니야,
뭐야?
뭐? 냥냥!
뭐야?
히나타.
아, 나루토 아내 아니야?
응.
곧 간다.
오! 오!
나루토지?
응.
나루토.
아,
아이자 진짜 나왔으면 좋겠다. 너나 나중에.
진짜.
뭐야?
아!
카미나리?
응.
아, 지로. 진짜 핸드폰 거치 된다. <laughs> 응, 괜찮네.
진짜 고치되네?
지로만 안 나오면 되네.
그지?
야, 너 진짜 짱이다.
진짜 미쳤나봐.
야, 미쳤다. 진짜 미쳤다.
진짜 미쳤다, 이거는.
다행이다. 우리 중에 한 명이라도 나와서.
표정을 보세요. 용암의 표시를 응.
이거 진짜 멋있다. 이거 진짜 멋있다.
기다려봐. 내가 두둥!
간다!
어떻게 처리를 했는지.
카미나리? 카미나리.
얘 귀여워.
좋아, 나 카미나리.
응.
얘 번개 쏘면 멍청해지는 거. <laughs>